네, 안녕하세요, 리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이거 하면 공지 같은 거 올려야 되잖아요. 그거 못 올린 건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 막 올리는 걸 깜빡하고 그러니까 좀 깜빡해서 제가 이번에는요, 무엇을 만들 거냐면요, 추러스를 만들 건데, 아, 추러스보다는 그 푸딩, 푸딩인가? 아, 맞아. 이 토핑함 지우개를 할 건데요. 우선 매니큐어가 필요하고요. 토핑 통이 필요하고요. 잠시만요. 아세톤이 필요합니다. 제가 이거 어제 다이소 가서 천 원으로 구매했고요. 음, 어제 다이소에 가서 많이 좀 샀어요. 토핑통은 못 샀고요. 먼저 이렇게 토핑통에다가요. 이걸 어제 산, 원래 이건 별로 안 써요. 영양제 쓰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고요. 어떡해. 여기 있다. 이렇게 이런 그 매니큐어 기분의 솜 있잖아요. 그런 솜 준비해주세요. 이따가 이따 대고 하시면 좋아요. 어떡해. 막 치우고. 근데 이거 그렇다고 망하진 않아요. 이런 식으로 잘 지워지는데요. 나머지는 손톱으로 이렇게 지워도 이거는 그다지 여기는 그냥 조금만 하면 되니까 그다지 안 묻혀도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있는 데만 이렇게 하시고 문질러주세요.
이렇게, 이렇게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약간의 말리면서 지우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이쁘게 잘 돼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요. 저는 이거 다 할 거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우선은 한 이거를 이거는 약간의 굳혀주시는 게 좋아요.
개놈의 새끼.
그래야 매니큐어를 깨끗하게 쓸 수 있거든요. 이거를 그냥 이거 한 개만 이렇게 지우려고 하다가 다른 거는 그냥 지워지긴 하는데 매니큐어는 이 투명, 이, 이 토핑하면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토핑통에 대, 다 달라요. 아, 지워지고 있고요. 이거는 만약 안 지워지면 이게 <clears throat> 이상하다. 이게 원래 그래도 막 몇 개씩 몇 군데는 지워지거든요. 바로바로 해야 되는가 봐요. 오후, 힘들다. 이거를 힘을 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힘들긴 해요. 식으로 그 다음에 바로 해주세요. 이거는 바로 해줘야 되나 봐요.
저요.
이렇게 하면 되고요. 여기도 이거는 바로바로 해줘야 돼. 이 토핑하면. 다른 거는 안 그러는데 이상하게 이것만 가네요.
좀 듬뿍듬뿍 해줘야 되나? 파란색 안 묻히게 하려고. 아, 그래도 이것까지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걸로 이렇게 그냥 매니큐어를 그냥 지워줄 수
아브라카타브라.
이렇게 뭐 몇, 몇 개 아주 조금 지워, 안 지워졌다고. 그래도 다 지워지면 좋은데 저는 우선 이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<clears throat> 토핑함에 있는 한자 지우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